일단 파열된 힘줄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되고, 이제 내시경 수술이기 때문에 이 어깨 내시경 수술은 수술 과정에서 생긴 물을 빼내는 수술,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한 수술입니다. 계속 물을 흘려나가면서 그 과정에서 물 안에서 하는 수술이라고 보면 됩니다. 어깨 안에 물을 집어넣어서 그 안에서 내시경을 보면서 하는 수술이고, 이제 힘줄과 뼈를 붙이는 수술이거든요. 힘줄이라는 것은 말랑말랑한 연부 조직이라고 하고, 뼈는 진짜 딱딱한 뼈죠. 그 두 개의 다른 조직을 붙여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뼈에 대한 조작도 좀 하고 힘줄 끄트머리도 좀 다듬고 해서 두 개가 잘 붙을 수 있는 조작을 먼저 환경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결국 봉합을 할 때는 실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나사 피스를 박습니다. 뼈에다 나사 피스를 박아서 실을 뼈에 먼저 고정을 하는 첫 단계를 합니다. 나사에 대한 질문을 환자들이 많이 하는데, 나사는 원칙적으로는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. 그 나사 종류는 금속 나사, 흡수성 나사, 실로 된 나사 이런 여러 가지가 있고, 나사를 먼저 고정해서 실을 먼저 뼈에 고정한 다음에 그 고정된 실을 가지고 힘줄을 바느질해서 두 힘줄과 뼈를 이렇게 붙이는 이런 수술입니다. 네.